그동안 군 입대를 앞둔 청년들과 자녀를 군에 보내는 부모님들은 원하는 정보를 인터넷에서 일일이 찾아다니며 수집해야 했는데요. 육군은 이 같은 불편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모바일 앱 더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지난 27일에는 앱 개발업체와 업무 협약을 갖고 국민들에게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서비스를 위해 더욱 노력하기로 했습니다. 선소미 기자입니다.
육군은 지난 4월 민간기업과 협업으로 대국민 인사행정 서비스 앱인 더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병무청과 연계해 입영 안내부터 병영생활 안내, 복무제도 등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입대 후 군복무에 대한 모든 궁금증도 해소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. 앱 서비스 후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. 이에 따라 육군은 앱 개발업체인 주식회사 인에이블 다운소프트와 업무 협약을 통해 보다 나은 서비스 제공에 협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 더 캠프는 8월부터 PC버전이 출시돼 부대 내 병사들과 2G폰 사용자, 해외 거주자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또 간부와 병사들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러닝 모바일 강의를 제공해 장병들이 군 복무 기간 동안 자기개발을 통해 생산적인 군 복무가 될 수 있도록 이바지할 예정입니다. 육군의 아이디어와 민간 기술이 힘을 합쳐 개발된 더 캠프는 우리 군이 국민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국방뉴스 선소미입니다.